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최근에 중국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오죽하면 중국판 리먼 브라더스가 우려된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잠깐 우리 부동산 얘기 좀 할게요. 어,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자, 최근에 부동산 거래, 서울 부동산 거래를 보면 열 개 중에 한 개가 신고가라고 그래요. 음. 자, 요즘 최근에 이제 강남에서 대형 평수가, 어, 대형 평수는 거래가 잘 되질 않거든요. 어, 뭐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예, 거래됐던 게 최근에 거래되니까, 예, 신고가가 나오는 거예요. 음, 뭐 삼 년 전에는 뭐 가격이 쌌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때 뭐 이십이억 하던 게 사십사억, 뭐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런 건 이제 참고하시고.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음, 정부가 나서가지고, 음, 집값이 폭락할 때 집값을 방어를 했잖아요. 아, 그게 굉장히 정책이, 예, 먹혀 들어간 거예요, 결국은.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제 부-, 서울에서 분양을 하면 다 완판이 되잖아요. 그 완판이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기존의 집값이 안 떨어지니까 기존의 집값보다 싸게 분양하거나 조금 높게 분양하거나 그러니까 다 팔리는 거예요. 왜냐면 그 집을 나중에 기존의 예, 그러니까 구축을 팔아서도 살 수 있는 가격이잖아. 그죠? 어? 살 사람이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안 떨어지는 거야. 만약에, 에, 만약에, 음, 정부의 정책이 실패를 했어. 그래가지고 기존의 집값이 떨어졌어. 폭락했어. 그죠? 어, 그러면 지금 분양 하나도 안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에, 우리나라 건설사도 한 반 정도는 부도가 난 거야. 그죠? 어, 정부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에, 집값 부양을 한 거야. 거기에 우리는 춤을 춘 거고, 어, 무리하게 빚을 내서 집을 샀고, 지금도 무리하게 집을 사시는 분들이 있고, 똘똘한 한 차라고 또 비싸게 갈아타는 수요가 있고, 자, 그런 시장이 지금 형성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능력에 맞게, 능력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죠? 네, 내가, 내가 집을 살 수 있는 만큼만 사면 되는 거야. 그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삼 기 신도시 기다려라. 지금은 그것밖에 방법이 없다. 대한민국의 중산층이 자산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오억에서 육억이야. 뭐 통계 나온 걸 참고로 이야기하면. 그리고 한 소득이, 뭐 통계로 나온 거는, 어, 월 지출할 수 있는 소득이 한 사백칠십사만 원, 뭐 그리고, 어, 벌어들이는 소득은 뭐 오백육십 몇만 원, 뭐 그렇다 치더라고요.
자, 그것 가지고 지금 분양을 받아가지고 집을 살 수 있겠어요? 예? 못 사죠. 그죠? 십이억, 십이억에 어, 육억 융자를 받아야 돼. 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뭐냐면 바로, 어, 기존의 집값이 떨어지질 않는다. 그리고 그 떨어지는 것을 막고 있는 게 정부다. 그리고 그 떨어지는 것을 부양하기 위해서 항상 정부와 금융계, 그죠? 은행, 은행도, 은행이 이렇게 한, 한패가 돼가지고 계속해서 대책을 내놓는 거야. 뭐 조금 은행은 가계대출을 늘려야 돈이 이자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영업이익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은행은 돈 나오면 정부와 어, 예, 이렇게 의견 조합을 해서 어, 어, 금리를 싼 상품을 만들고, 그게 뭐 특례 보금자리고, 그리고 은행 자체로 대출이 안 나갈 것 같으니까 어, 디에스알 가지고는 대, 사람들이 이, 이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없으니까 오십 년짜리 대출을 만들어서 또 내보내고, 그렇게 편법으로 운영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집값이 지금 안 떨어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지금 굉장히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의 심리죠. 계속해서 인플레가 되고 있다. 그리고 분양가는 계속 올라간다. 그러니까 빨리 분양을 받아라. 그런 게 어떤 그, 그런 공포감을 신문에서 계속해서 조성을 하고 있더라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고분양가에 분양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고분양가에 계속해서 내놓는 상태이고, 자, 결국은 음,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외부 환경의 충격밖에 없어. 내가 보기엔. 안 그러면 방법이 없어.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라 뭐, 음, 아, 우리나라가 좀 더 심한데, 에, 사실 우리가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어디 넣어놓을 데가 없어. 그죠? 딱 넣어놓을 때는 음, 주식, 에, 채권, 채권 뭐, 아니면 예금 금리, 뭐 똑같은 거니까 금리, 금리 상품, 그 다음에 부동산이거든. 근데 에, 주식은 이건 뭐 말이 안 되잖아. 요즘, 요즘 주식시장 돌아가는 거 보라고. 완전히 이건 아사리판도 이런 아사리판이 없어. 그냥 이차 전지에 백 배 오른 주식에 막 그거 뭐 마통에 뭐 전, 그 다음에 전세 대출 받은 금액으로 또 넣고 대출 받아서 또 넣고 그래가지고 지금 고점 치고 얼마 빠졌어요? 한 삼십 퍼센트 빠졌나? 그러고도 다 물려 있잖아. 그리고 우량주들은 계속 떨어져. 막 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 이게 뭐야 금리 배당 주는 상품들, 좋은 주식들은 사면 계속 떨어져. 이건, 이건 가치가 없는 거야. 소위 말해서 자산가치 대비 뭐 피비알이라고 그러는데, 그 회사의 자산이 십인데 영 점, 뭐 영 점 이, 일 점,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 주식이. 영 점 피비알이 영 점 이밖에 안 되는데도 계속 떨어져. 그거 누가 주식을 투자를 하겠냐고.
피비알 영 점 이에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금리 줘도 안 사, 사람들이. 우량주인데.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이 이게 건전하냐고. 이게 잘못돼도 뭔가 한참 잘못됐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만 들어가겠어요? 투기주만 들어가는 거야. 그 뭐 초전도체니 뭐 그런, 오늘도 막 그 주식이 폭락하는데 전부 다 거기 들어가, 거기만 들어가고 있잖아. 투기주에 다 몰빵하고 있잖아. 이게, 이게 주식시장이 가겠냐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이 머리가 제대로 바뀐 사람들은 주식도 안 해. 그죠? 그러면 남은 게 이제 은행에 넣는 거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행에 넣고, 그 다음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은행에 넣어놓으면 에, 이게 집값이랑 은행이랑 은행 이자랑 이렇게 비슷하게 가야 되거든. 어, 내가 은행에 넣어놨을 때 내 자산에, 자산이 불려나는 것과 부동산을 사서, 어, 자산이 불려나는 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져야 되는데 이게 안 맞는 거야. 네? 은행에 넣어놨더니 어휴, 한 삼 년 넣어놨더니 그래도 이자 오 퍼센트씩 해서 한 십오 퍼센트 벌었어. 어? 한 천만 원 넣는데 백오, 천백오십만 원이 된 거야. 근데 집값은 이천만 원이 된 거야. 어? 이억이 되고 사억이 되고 이 십억짜리가 이십억이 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은행에다 넣어놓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부동산에 넣는 거야 지금. 똘똘한 부동산에. 예? 그러니까 마용, 마용성, 뭐 강남, 뭐 그런 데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아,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잖아. 이런 현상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결국은 이런 현상을 뭐랄까요, 이, 이, 깨부실 수 있는 거는, 예, 우리 내생 변수 가지고는 뭐 그렇 이게 쉽게 깨, 깨부셔지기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예, 그 외생 변수가 터진 거야. 바로 예, 중국의 부동산 시장의 붕괴가 터진 거지. 자, 이게 얼마나 지금 중국이 심각하냐면 중국 부동산 신탁사가, 아, 신탁사요, 육십삼조 원의 예, 지급을 연기했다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육십삼조 원을 어, 신탁 받은, 예, 한 사람들에게 도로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걸 못 돌려주고 있다라는 거야. 아, 아직까지 뭐, 어, 부도난 건 아니지만. 자, 그런데다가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 컨트리가든과 시노오션이 예, 디폴트 위기에 있다. 자, 문제는 지금 이것만 터지는 게 아니지. 중국 상황을 보면. 그죠? 뭐 중국은 지금 뭐, 뭐 집을 뭐, 어, 살 사람이 없잖아. 지금 중국의 경제 상황을 보면 뭐 실업률이 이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나오는데, 어, 그 청년 실업률이, 그죠? 누가 집을 사겠냐고. 뻔히 부동산이 폭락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자, 그래서 중국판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야. 자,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 최대 자산 운용업체인 중룽국제신탁이 최근 육십삼조 원의 만기 상품을 연기했다. 아, 이거 뭐 자꾸 이상한 소식들이 나오는 거예요.
자, 중국의 중룽국제신탁은 진보홀딩스와 자, 자산관리그룹 중주계 산하 자산운용업체인 중룽국제신탁에 오억 사천 이상을 맡긴 사람이 한 최소 십만 명에 달한다. 자, 이 회사만 문제가 되겠어요? 그죠? 이제 그 다음에 또 터질까봐 문제가. H, 에이치에스비씨 최근 보고서를 통해 에, 컨트리 가든이 디폴트를 선언할 경우 중국 민간 부동산 개발업체에 대한 투자가 위험하다는 시장 인식이 형성되고 비교적 안정적인 재산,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국영업체들도 위험이 전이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 국영업체의 디폴트 소식이 또 들리면 금융 시스템의 불안으로, 불안으로 번져서 어, 미국, 중국의 금융위기가 터진다라고 보면 되죠. 아직은 뭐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아직은 그런 상황 아닌데, 아, 이게 이제 계속 추이를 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거든요. 중국발 위기 때문에. 예, 미국은 틀려요. 미국은 별 영향이 없어요. 그러나 자, 올해 십삼억 달러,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오십이억 달러. 자, 이렇게 채권 만기가 계속 돌아온다는 거야. 자, 이, 이 채무 이행을 지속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제 디폴트가 되는 거죠. 이 컨트리 가든이. 자, 중국 정부가, 어, 일단은 막을 거예요. 이 컨트리 가든까지는. 헝다도, 헝다도 막았고, 어, 여기 컨트리 가든까지는 막았는데, 이제 그 뒤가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당장 일이 벌어지기보다는, 예, 앞으로 한 일 년 안에, 그죠? 일 년 안에, 예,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어, 중장기적으로는, 음, 좋지가 않은 거야. 우리 경제도 안 좋고, 중국 경제도 안 좋고, 우리 부동산도 안 좋고, 그렇게 보셔야 돼. 뭐, 서두를 일이 없어. 지금은. 음, 우리가 이제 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어, 우리가 벌려놓은 것들, 그동안 많이 그냥 돈을 풀었던 그 후유증이 결국은 나타나는 거야. 음, 부동산 부실로 나타나고, 그게 이제 이런 그 디폴트로 나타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이 와중에 서울 아파트 분양가가 평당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거야. 자, 일 년 새에 서울 민간 아파트 평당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백구십이만 원, 그러니까 삼천이백. 자, 지난달 전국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이게 전국이에요. 천육백이십오만 원. 그죠? 전국으로는 십일 점 팔육 퍼센트 올랐다. 자, 지금, 음, 중국은 디플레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인플레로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거야. 그죠? 자, 이거, 이거, 이거는 뭔가, 아, 과열이죠. 그죠? 우리는 뭐 마지막 슈팅을 하고 있는 거야. 마지막 슈팅. 음, 오버슈팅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수도권 민간 아파트의 평균 분양가는 이천이백오십일만 원. 오대 광역시 세종까지 포함하면 천칠백삼만 원. 지난, 지난 기간에 십 점 사육, 수도권은 십 점 팔구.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십일 퍼센트 올랐고 지방은 십삼 점 팔구. 이렇게 분양가가 폭등하고 있다라는 거야.
아, 이건 제가 서론에서 얘기했듯이 에, 우리의 특수한 그 상황이야. 은행에 넣는 것보다 부동산을 사는 게 더 유리하다. 그런 과거의 학습 효과로 계속해서 사람들이 불안 심리에 분양을 받고 있는 거야. 그냥 전세 살아도 되는데, 그죠? 그냥 전세 살아도 되고, 예, 구축에 예, 아파트를 사도 되고 그러는데, 기다려도 되는데, 무리해서 자꾸 집을 사고, 어, 무리해서 분양을 받고 있다라는 거야. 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 중장기적으로. 제가 오늘 어떤 신문을 봤는데, 음, 어떤 그 부부인데, 오십이 넘은 부부인데, 어, 어, 취미가 이제 막 그 등산하고 뭐 아주 그, 그, 그 암벽 등반하고 그러시는 분 같아요. 근데 집이 없이 전세로 살았다는 거야. 도저히 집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자기 취미 생활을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은퇴할 나이가 얼마 안 남았지. 그래서 은퇴하고 지방으로 내려가겠다라는 거야. 근데 두 사람은 어, 나름대로 굉장히 건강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면서 살았더라고. 뭐 집에 대한 에, 집을 살 타이밍을 잊어버리니, 잃어버리, 이, 놓치니까 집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전세 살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예, 앞으로 시골에 살아야 되니까 시골에다 어, 집을 하나 사놨다라는 거야. 어, 뭐 전원주택 같은 거를. 여러분, 굳이 뭐 집에 대해서 연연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그죠? 어, 자기 평생 동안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고, 세, 세계 여행 다 다니고, 그죠? 가고 싶은 거 다 가, 다 가보고, 그렇죠? 아니, 무리해서 집 사가지고 그거 평생 빚 갖고 살고 있으면 그게 뭐 행복하냐고. 몸, 몸의 건강은 다 잃고, 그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에, 우리가, 에, 우리의 이런 지금 거품의 과정은, 에, 우리 자체적으로 이렇게 무너지기가 쉽지는 않아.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자, 그 결국은 우리의 내생 변수가 아니라 외생 변수에 의해서 지금 시장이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거야. 에, 중국이 무너지면 우리도 무너지는 거예요. 자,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